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염분은 하루에 얼마까지 먹으면 괜찮은가요?
나트륨 2g은 염분 5g에 해당되는데 세계보건기구에서 권고하는 일일 염분 섭취량은 5g입니다. 5g의 염분은 커피 티스푼으로 한 스푼에 해당되며 현재 우리나라의 염분 섭취량은 권고량의 2배에서 3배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는 싱겁게 먹으라고 하던데요. 싱겁게 먹는 요령이 있을까요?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는 먼저 국물을 짜지 않게 조리하고 적게 먹도록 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는 추가로 소금이나 간장을 넣는 대신 마늘, 파, 후추, 향신채소로 부족한 간을 대신해서 먹습니다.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품으로 조리된 음식을 먹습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등을 줄이고 패스트푸드 등 외식을 줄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간식을 먹으면 안 되나요?
당뇨병 환자는 간식으로 곤약, 한천, 버섯류, 채소류 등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는 열량과 지방 함량이 높으니 하루 한 줌 이상 먹지 않도록 합니다. 저혈당 예방을 위해서는 식사 후 두세 시간 후 우유분이나 과일분 식품을 먹습니다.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고 하루 세끼 식사량이 충분하면 굳이 간식을 먹지 않아도 됩니다.
음식 재료가 같으면 혈당도 똑같이 올라가나요?
아닙니다. 똑같이 당질이 들어있는 음식이라 하더라도 혈당 지수가 다르기 때문에 혈당이 오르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혈당 지수란 섭취한 탄수화물의 당분이 체내에서 소화, 흡수되는 혈당 상승 속도를 말합니다. 혈당 지수가 높은 식품으로는 흰빵, 감자, 시리얼, 파인애플, 망고, 수박 등이 있습니다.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으로는 호밀빵, 콩류, 보리, 귀리, 사과, 배, 오렌지, 키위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당 지수가 높은 찹쌀은 맵쌀이나 잡곡보다 더 빨리 소화되므로 혈당이 빨리 오를 수 있어 주의합니다. 식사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필요한 하루 식사량에 맞추어 규칙적으로 균형 있게 드시는 것입니다.
돼지감자 또는 여주를 먹으면 혈당이 떨어진다고 하던데 도움이 되나요?
돼지감자는 일반 감자보다는 이눌린 성분이 많아서 열량이 낮고 혈당이 빨리 오르는 것을 지연시켜줍니다. 그렇지만 무분별하게 섭취할 경우 오히려 혈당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여주는 동물 실험에서 인슐린 분비 증가와 탄수화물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도 관찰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임상시험에서는 그 효과가 확실하지 않아서 예측하기 어려운 결과가 생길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환자에게 인삼이 도움이 될까요?
고혈압 환자에서 혈압이 상승하거나 두근거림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주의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의 작용에 영향을 미쳐 혈당 수치에 변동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압과 혈당 관리를 목적으로 인삼을 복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성질환 관리는 꾸준한 약 복용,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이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